안녕하세요. 장프로 아들들 둘째 아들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지붕 공사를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. 지붕 공사하고 위에 테라스를 지금 딱 작업했는데요. 마침 남은 자재들이 남아가지고 또 우리 장프로님께서 또 막간의 작품 하나 만든다고 합니다. 장프로님, 이거 뭔가요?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예, 우리 데크 만들고, 인사부터 해야 되나? <laughs> 안녕하세요, 장프로입니다. 자, 우리 저 폐자재가 남아서요, 데크 만들고 폐자재로 해서 옥상에서 우리가 차 한잔 하면서 티탁자, 그리고 위에서 바베큐 하면서, 요 밑에는 브루스타 놓게 하고, 여기는 또 저 우리 식구들이나 지인들 오시면 앉아서 탁자로 쓸 수 있게끔, 예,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합쳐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저희가요, 오늘도 우리 장프로 아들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이렇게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고자 이렇게 만들어보고 그 영상 한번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저 장프로 아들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모습, 사는 모습을 약간 선보인 시간이었다면은 앞으로는 보다 내실을 기하는 그런 골프 프로가 되고 그런 어떤 유익한 저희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 응원과 협조 많이 해주시고 꼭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